와, 여기는 무슨? 우와.
오,
진짜 ocean view, ocean view.
이야.
음. 와, 진짜 동해는 그냥 막 이뻐. 와, 여기에서, 와. 음, 야, 미쳤다. 너무 이쁘다, 진짜. 여기 너무 괜찮은데? 엄마, 여기 너무 괜찮지?
야, 저 새 좀 봐. 아니, 저 아저씨는 얼어 죽으려고 저기
어. 왜? 서핑하셔?
왜 거기?
<laughs>
얼어 죽으려고.
뭘 얼어 죽어. 그 정도는 아니야. 진짜 서핑 타시네?
왜? 무슨 게 아이고.
<laughs> 안 추운가 봐. 멋있다. 음. 와, 진짜 너무 예쁘다. 응? 음. 고운모래. 음. 우와, 너무 좋다. 어머, 너무 좋다, 진짜. 이렇게 쉴 수도 있고. 좋은 데네. 다음에 또 올게. 안녕.